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장대성 부부입니다.
저희는 최은경,
저는 김진호이고요. 음, 베트남 그 달랏대학교에서 한국어 교수 사역을 하다가 돌아왔고요.
저는 이름은 송원지라고 하고요. 그 대학병원의 레지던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하나센터라는 곳에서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장애인복지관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저희는 사실 올해 일월에 손님으로 왔었어요. 그 통일사역팀 섬기고 계시는 정혁구 목사님 통해가지고 더불어함께 성도님들 만나면서 아, 이런 교회가 있구나. <laughs>
김영국 목사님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가끔 소식을 듣고, 또 우리 며느리가 여기서 또 세례를 받았어요. 인터넷으로만 예배를 드리다가 오게 되었습니다. 네.
아이비에프라는 선교 단체를 이제 친구를 따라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선교 단체에서 저한테 정말 사랑을 많이 줬던 친구가 다니던 교회를 함께 가게 되었고, 그게 이제 더불어 함께 교회였는데,
남편이 한번 예배드려 보자라고 권했었고요. 저희 둘 다 좀 결혼하면서 신앙생활을 이어간다라는 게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공동체에 대한 어떤 어, 갈망이 있어서 네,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해외에서 주로 생활을 많이 했는데요. 작은 가정교회도 경험을 해봤거든요. 작은 공동체가 참으로 절실하게 필요하고, 서로 삶을 나누고 또 말씀을 나누고 또 하나님을 깊이 체험한 것들을 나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개인의 어떤 신앙생활에 좀 집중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라는 것이 어, 공동체가 교회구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개념을 되게 선명하게 정립할 수 있었던 것. 음. 진실한 공동체로 이렇게 불러주셨다라는 것이 너무나 감격이고 감동이었어요.
많이 뒤틀려 있었어요, 제 안에. 그래서 이끄미님한테도 나는 이 교회 안 올 수도 있다. <laughs> 하나님에 대한 원망? 이었던 것 같아요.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부터 들더라고요. 마음이 좀 많이 성령님이 변화를 시켜주신 것 같아요.
또 지체가 이렇게 서로의 역할을 하려면 거기에 이제 책임 있는 그 관계, 또 서로를 정말 사랑하는 관계, 그 마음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새로운 이제 공동체를 만나게 되는데 정말 떨리고요. <laughs> 가족이기 때문에 감싸주고 사랑하고 이런 것이 있듯이 서로를 사랑하기 위해 노력하고 싶습니다.
어떤 분들과 또 어떤 새로운 가족을 맺어서 새로운 그 신앙생활을 하게 될지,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만나는 그 가족들하고 또 아름다운 그 삶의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내가 내 하고 싶은 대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행동을 했었는데요.
공동체 가족들과 상의를 하고 불편함도 있지 않을까라는 사실 그런 마음도 있어요. 하지만 상의하고 결정하는 게 더 지혜로운 결정을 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이 삶 자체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선물이라는 것을 오롯이 느끼면서 그렇게 보내고 싶고요. 그게 풍성한 삶인 것 같고.
진실한 공동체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 좀 포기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더불어 함께 교회 공동체에서 그 꿈을 조금씩이라도 잘 마무리하고 싶은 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저하는 분이 있다면 와주세요. <laughs> 함께해요. 네.
저한테 사랑을 줬던 그런 친구들과 존경하는 그런 선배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도 이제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네. 아, 그리고 여기 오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젊은 교회에 와서 너무 기쁘고요. <laughs> 나이 든 분을 잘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늘 가르치는 자리에 있었는데 이제 다시 배우는 자리로 다시 돌아오니까 너무 기쁘고 어, 즐겁고 고맙습니다. 네.